숨겨진 마음이 사람에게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이 복수심은 본능입니다. 또 심한 사람들은 뭐 자기 운전하는데 갑자기 끼어들었다고 어떡하죠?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차 가로막고 막 따지고 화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걸 이 분노를 절제를 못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삼손의 이야기는 아주 전형적인 인간적인 스토리입니다. 왜냐하면 삼손은 복수심에 불타는 사람이고 삼손 스토리의 주된 전개는 이 복수라는 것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손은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구별된 나실인으로 사사로 키워질 인물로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지만 그는 자신이 늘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요. 블레셋 여인이 마음에 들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는 겁니다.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블레셋을 구원할 사람인데 블레셋 여인을 사랑합니다. 어떤 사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니, 누구를 사랑하는 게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사랑에는 국경도 없고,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이 스토리를 우리가 잘못 이해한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이제 일제강점기 때 천황을 죽이기 위해서 파견됐는데 그 사람이 일본 여인을 사랑하게 됐다. 이게 이 스토리가 이게 좋은 스토리입니까? 그러면 우리 한 개인의 인생에 있어서는 그 러브 스토리가 아름답게 미화될 수는 있겠지만 국가적인 차원에서 보면 그 사람은 굉장히 황당한 일을 하는 것이죠. 삼손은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보면 지금 굉장히 이상한 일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블레셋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이거든요. 근데 블레셋 여인을 사랑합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가요. 뿐만 아니라 그는 복수심에 늘 불타서 행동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결혼식장에서 내기를 하죠. 겉옷 30벌과 베옷 30벌 내기를 합니다. 근데 이 내기에서 삼손이 집니다. 지게 된 이유는 자신의 아내 될 사람이 그 블레셋 청년들의 협박, 네가 이 답을 알아서 알려주지 않으면 너와 너희 집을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이 협박에 못 이겨서 삼손에게 계속해서 알려달라고 요구하고 결국 삼손은 이 여자의 눈물에 약하기 때문에 <laughs> 답을 알려줍니다. 이 여인은 블레셋 청년에게 그 답을 알려주고 결국 블레셋 청년들은 이 내기의 답을 수수께끼를 마칩니다. 삼손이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여인을 협박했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그 사람들의 베옷과 겉옷을 뺏어가지고 내기에 진 그 값을 지불해버립니다. 던집니다. 그리고 화가 나서 어디로 갑니까? 자기 집으로 갔어요.
여인이 답을 알려준 거에 대한 화가 아마 치밀어 올랐을 거예요. 그때 삼손의 장인이 한 일이 뭐죠? 이 여인을 삼손의 친구에게 다시 결혼을 시켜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막장 드라마죠. 여기도. <laughs> 사사기의 주된 드라마는 막장 드라마죠. 막장입니다. 그런데 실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일련에 일어난 사건들은 하나님께서 삼손을 블레셋의 사사로, 이스라엘의 사사로 블레셋을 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사용하고 계신 것이고, 더 나아가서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보면 주장하고 계신 것이죠. 근데 삼손은 이것을 알 리가 없습니다. 삼손은 모릅니다. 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얼마 지난 뒤에 삼손이 다시 여인의 집을 찾아갑니다. 1절인데요. 15장 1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아내를 보고자 염소 새끼를 가지고 왔습니다. 염소는 귀한 것이었기 때문에 화해의 의미로 가져갔죠. 근데 장인이 못 들어오게 합니다. 못 들어오게 하는 이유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죠? 이미 그 여자는 다른 곳에 시집을 보냈습니다. 장인 입장에서 난감한 거죠. 화를 내고 갔기 때문에 다시는 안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찾아오니까 난감한 거예요. 그래서 한 얘기가 제안이 뭐냐면, 그 동생이 있다. 동생도 예쁘다. 그러니까 동생과 결혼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이 삼손의 장인, 이 블레셋 사람은 실은 자신들의 딸을 가지고 장사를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결혼을 하려면 결혼 지참금을 주고 여인을 데려왔는데 삼손에게 이미 지참금을 받았어요. 그리고 결혼을 시켰습니다. 근데 삼손이 가버리니까 다른 남자에게 결혼을 시켰어요. 그러면 아마 이 삼손이 첫눈에 반한 이 여인은 상당한 미모의 여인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남자들도 다 좋아했던 거죠. 그러니까 다른 남자에게 또 지참금을 받고 결혼을 시켰습니다. 삼손이 염소를 갖고 오니까 또 탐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누구랑 결혼을 시키라고 합니까? 동생이랑 결혼해라. 그리고 아마 더 많은 지참금을 요구했을 겁니다. 삼손은 이 사실을 간파하고 나서 분노가 막 치밀어 오릅니다.
단순히 이 장인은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자기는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여인을 대하고 있는데 자신을 갖고 장사를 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블레셋 민족 전체에 대한 분노가 막 일어납니다. 3절 말씀인데요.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이제 내가 이 블레셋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겠다. 나를 이용하고 나를 가지고 장사하는 이놈들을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다. 이게 블레셋 사람 전체에 대한 분노가 막 일어납니다. 그래서 삼손이 그 다음 한 행동이 뭐냐면 평상시 알아놨던 여우 많은 굴 뭐 이런 곳에 갑니다. 가서 여우를 막 잡아냅니다. 여우를 잡아서 두 마리 둘 꼬리를 묶어요. 그렇게 150쌍 꼬리를 묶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회를 달고 불을 붙입니다. 횃불이 된 거죠. 그러면 횃불이 타면서 나중에 꼬리까지 탑니까? 안 탑니까? 꼬리가 뜨거워집니까? 안 뜨거워집니까? 그리고 그런 다음에 어디다 놓느냐? 곡식밭에다가 풀어버린 거예요. 블레셋 곡식밭에. 여우들이 뜨거우니까 어떡합니까? 이리저리 뛰고 난리를 친 거예요. 곡식단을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곡식단만 불태운 것이 아니라 포도원, 감람나무 다 불태워버렸어요. 1년 농경사회에서 곡식단, 포도원, 감람나무 여러분 다 불탔습니다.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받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화가 치밀어 올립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냐? 사람들이 말합니다. 삼손이 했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그렇게 한 이유가 삼손의 장인이 그 아내를 다른 남자에게 다시 결혼시켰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듣자 이 분노를 주체할지 몰랐던 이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삼손의 장인의 집에 가서 장인과 삼손의 아내 되었던 그 여자를 불살라 버렸어요. 이게 지금 정상적인 이야기가 아니죠. 그러니까 분노하고 복수하고 그 복수심에 불태서 삼손은 그 자리에 없으니까 누구에게 지금 대신 화풀이를 합니까? 삼손의 장인과 그의 아내 될 사람에게 화풀이를 합니다. 한강에서 뺨 맞고 어디서 화풀이 합니까? 종로에서 지금 화풀이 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화풀이 할 대상이 없잖아요. 삼손이 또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럼 삼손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사랑했던 여자를 불태워 버렸다는 것을 들으니까 삼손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눈이 또 돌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러 갑니다. 6절 말씀. 6절이 아니라 7절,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옷을 바꾸라 말이라.
블레셋
그 정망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바위 틈에 머물러라.
사람들의 넓적다리를 쳤다는 얘기는 철저히 이렇게 파멸시켰다. 완전히 그 사람들을 아주 심하게 폭력을 행사해서 죽여버렸다는 의미가 있는 거죠. 아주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강도가 세게 폭행을 가한 겁니다. 그렇게 막 사람들을 막 마구잡이로 쳤습니다. 삼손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힘이 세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갔냐? 오늘 보니까 자기는 단지파 사람인데 에담바위 유다지파가 있는 곳으로 가서 숨었어요. 왜 숨었을까요? 왜 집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아마 삼손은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의 그 장인과 아내에게 했던 일을 생각해 보면서 좀 겁이 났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몰려오면 내가 당할 수 없으니까 숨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이 그럼 어떡할까요? 블레셋 사람들 입장에서도 제가 보기에 황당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불을 냈는데 그 불을 낸 당사자인 삼손에게는 어떤 것도 제재도 안 했어요. 누구에게 했습니까? 장인과 그의 아내 된 사람에게 했어요. 근데 지금 삼손은 또 블레셋 사람을 쳤어요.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 봐라. 그래서 이번에는 삼손을 붙잡으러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유다지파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재미있는 스토리가 진행이 되죠. 유다지파로 갔는데 유다지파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놀랬습니다. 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오지? 그래서 묻습니다. 왜 이렇게, 왜 왔냐? 자기들을 공격할까 봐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 잡으러 왔다. 삼손 잡으러 왔다. 삼손 잡아서 우리가 당했던 대로 똑같이 보복해 주려고 삼손 잡으러 왔다. 이 말을 들은 유다 지파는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유다 지파는 사사시대뿐만 아니라 그 전부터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가장 선도적인 역할을 했던 대장이 되는 지파였습니다. 다윗도 유다 지파 아닙니까? 나중에? 사사시대, 여호수아 시대, 갈렙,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 유다 지파입니다. 옷니엘, 사사시대 들어오면서 첫 번째로 정복전쟁을 앞장섰던 사람 옷니엘도 유다 지파예요. 그렇게 맨 앞에 서서 이방민족, 가나안 족속과 싸웠던 지파가 유다 지파인데 지금 블레셋 지파가 쳐들어오니까 삼손 잡으러 왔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가만히 계십시오. 우리가 잡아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무려 3,000명을 이끌고 삼손이 숨은 에담바위 곁으로 갑니다. 여러분, 300명도 아니고 3,000명을 끌고 갔어요. 삼손이 무섭긴 한가 봐요. 3,000명을 끌고 갔어요. 여러분, 유다지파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이 사라지며 사람들이 이렇게 변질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훌륭한 지파였지만 지금은 세상을 두려워합니다. 겁을 냅니다. 믿음이 사라지면 세상이 무서워요. 앞날이 두렵습니다. 앞에 있는 문제들이 두렵습니다. 그게 믿음이 없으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전에 분명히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이긴 경험이 있는데 그 경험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냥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으면 현실이 산처럼 커 보입니다. 지금 유다 지파가 그런 상황입니다. 원미초등학교는 운동장이 그래도 꽤 큰 편이에요, 제가 보기엔. 근데 제가 서울에 있었던 초등학교는 가다가 이렇게 보면 진짜 조망만해 보여요. 근데 어릴 때는 그렇게 작다고 절대 느껴본 적이 없어요. 굉장히 크다고 느꼈는데 지금 가서 이렇게 보면 야, 내가 이렇게 조그마한 학교에서 학교를 다녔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놀이기구들 있잖아요. 뭐 구름다리 뭐 이렇게 타고 가는 거, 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뭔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거 보면 어릴 때는 엄청 높아 보였는데 지금 보면 되게 낮아요. 왜 그럴까요? 제가 이미 그만큼 컸기 때문이죠. 성장해서 보니까 되게 작아 보입니다. 믿음이 성장하면 세상은 작아 보입니다. 근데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믿음이 점점점 후퇴하면 세상을 커 보입니다. 유다 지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커 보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믿음이 없으니까 누가 적인지 우리 편인지 구분을 못합니다. 삼손이 적입니까? 블레셋이 적입니까? 여러분, 삼손이 적입니까? 블레셋이 적입니까? 블레셋이 적이죠. 근데 지금 누굴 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삼손을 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믿음이 없으니까 자신들이 이 땅에 주신 사명이 무엇이고 무엇을 위해 싸워야 되는지 모릅니다. 단지 현실을 안주하고 현실에 안주하고 이 상황을 벗어나게 급급합니다. 교회가 믿음이 없고 성도들의 믿음이 없고 사명을 잃어버리면 현실에 안주하기 급급합니다. 적과 아군을 구분 못해요. 그래서 서로 교회끼리 싸웁니다. 이 성도 내 성도 하면서 싸워요. 그게 믿음이 없는 증거죠.
유다지파가 쳐들어갔습니다. 삼손은 뭐라고 했냐면, 왜 왔냐? 너 잡으러 왔다. 너 때문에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삼손은 그나마 좀 다릅니다. 나 안 죽일 거냐? 너희는? 나 안 죽일 거지? 묻습니다. 우리는 해치지는 않을 거야. 너를 잡아다가 그대로 블레셋 사람에 갖다 주기만 할 거야. 알았어. 그럼 나 붙잡아 가. 삼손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쿨하죠. 그래? 그럼 나 잡아가. 그래서 삼손을 결박을 시킨 다음에 블레셋 사람들이 진친 레히로 갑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묶여오자 소리를 지르며 기뻐합니다. 드디어 이제 복수할 때가 왔다는 거죠. 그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14절 말씀 같이 했습니다. 시작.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맞아 나가며 소리를 지를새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다리의 밧줄이 불탄 탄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지니라.
밧줄에 묶여 있었는데 여러분, 묶였던 것이 불탄 것처럼 이제 힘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삼손이 끊어버리고 우리가 읽은 성경처럼 나귀 턱뼈, 그러니까 마르지, 새 턱뼈라는 거 보면 아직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마르지 않은 그 무게가 좀 나가겠죠. 수분이 다 빠지면 좀 가볍잖아요, 뼈도. 근데 그 마르지 않은 새 턱뼈 하나를 주워다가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턱뼈로 몇 명을 죽입니까? 1000명을 쳐서 죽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나귀 턱뼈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나귀 턱뼈는 실은 삼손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나귀 턱뼈는 뭐죠? 솔직히 죽은 나귀 턱뼈는 별 쓸모가 없는 겁니다. 나신으로 부름받고 사사로 하나님 앞에 세워졌지만 실은 삼손의 삶은 전혀 하나님 앞에는 쓸모없는 지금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멋대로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자기 감정 절제하지 못하고 주먹 휘두르고 복수심에 불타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귀 턱뼈를 사용하셔서 블레셋을 쳐주겠지, 그러한 삼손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쓸모없어 보이지만 하나님 삼손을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 나귀 턱뼈는 하나님 손에 들려졌을 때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삼손이 자기 스스로 그렇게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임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기 때문에 삼손은 나귀 턱뼈로 1000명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쓸모없을 것 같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 손에 붙들려졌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능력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지팡이, 삼손의 나귀 턱뼈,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소 모는 막대기로 삼갈, 600명을 쳐 죽인 삼갈의 소 모는 막대기, 다윗의 물맷돌 다 보면 그렇게 대단한 것들이 아니에요. 다 평범한 것들입니다. 그냥 자신들이 일상에서 써왔던 물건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블레셋의 장군들을 이기게 하시고 블레셋 600명을 이기게 하시고 1000명을 죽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손에 들려졌느냐 안 들려졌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 사람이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실은 우리는 늘 뭐에 초점을 맞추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에 초점을 맞춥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지? 내게 무슨 능력이 있지? 내게 무슨 은사가 있지? 내게 무슨 달란트가 있지? 중요한 건 하나님 손에 들려졌느냐 안 들려졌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아무리 달란트가 많아도 하나님 손에 들려지지 않으면 그것은 무용지물인 것입니다. 그냥 아무리 평범해도 그것이 하나님 손에 들려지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의 환경, 나의 재능, 나의 여건을 바꿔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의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주의 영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다. 삼손은 나귀 턱뼈로 1000명을 죽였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삼손이 한 일이 뭐냐면 자신을 자랑하는 일이었어요. 야, 내가 이 나귀 턱뼈로 1000명을 죽였다고 나귀 턱뼈를 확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라만레히라고 했습니다. 턱뼈의 산이라는 것이죠. 내가 이걸로 1000명이나 죽였어 하고 그 지명을 턱뼈의 산으로 한 거예요. 기분이 좋은 거죠. 근데 그 다음에 여러분, 방망이를 1000번 휘둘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떨 것 같습니까? 방망이 1000번 휘두른다. 쓰러집니다. 쓰러져. 사람 쓰러지게 돼 있어요. 나귀 턱뼈로 온 힘을 다해서 1000번을 휘둘렀다고, 한 방에 한 명씩 죽었다고 해도 1000번을, 최소한 1000번을 1타 2피가 아닌 이상 <laughs> 1000번 이상 휘둘렀을 거 아닙니까? 이 1000번을 휘두르고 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기진맥진하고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근데 그곳에 먹을 물이 없는 거죠. 마실 물이 없으니까 막 갈증이 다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그때야 하나님께 오늘 보면 부르짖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18절 말씀. 18절 말씀 같이 했습니다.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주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너를 인했나이다 하니.
자기가 목마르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이 1000명을 죽인 것을 누구의 공으로 돌립니까? 하나님의 공으로 돌립니다. 내가 이 목말라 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는데 내가 이제 목말라 죽겠습니다. 참 사람이 간사해요. 아쉬울 거 없을 때는 자기가 했다고 생각했는데 목말라 죽게 되니까 하나님이 했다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내가 이제 힘들어 죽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 마실 물 좀 주세요 이러는 겁니다. 사람이 참 간사하죠. 하나님은 삼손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물이 터지게 해주셔서 마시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삼손은 그 우물의 이름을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성경의 제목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엔학고레. 엔학고레. 무슨 뜻인지 아시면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어이, <laughs> 네, 부르짖는 자의 샘입니다. 나중에 아이스 커피. <laughs> 부르짖는 자의 샘입니다. 부르짖는 자의 샘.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삼손은 경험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부르짖는 자의 샘, 엔학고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삼손의 스토리는 실은 상당히 꼬였습니다. 우리 보면 저 일상적인 삶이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의 관계 속에 얽히고 설키고 복수하고 복수하고 이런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지 말아야 되는데 결혼하고 감정 다툼이 일어나고 거기서 보복이 일어나고 블레셋 사람들은 또 자신들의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장인과 그 아내를 불살라 죽이고 삼손은 또 사람들 쳐 죽이고 블레셋 사람들은 또 유다지파 쳐들어가가지고 유다지파 사람들 협박하고 유다지파 사람들 3,000명 데려가서 삼손 붙잡아가지고 결박시켜서 블레셋 사람에게 갖다 바치고, 지금 삼손의 이야기는 정상적인 스토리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사사로 부름받았고 나실인으로 부름받았지만 그의 삶은 엄청나게 지금 꼬여 있습니다. 왜 이렇게 꼬였을까요? 왜 이렇게 인생이 꼬였을까요? 제가 삼손의 스토리를 시작하면서 삼손의 스토리는 사사시대의 전형적인 사이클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은 삼손이라는 사사를 세워주셨습니다. 근데 그 세워진 삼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부르짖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지멋대로 살았어요. 그의 인생이 왜 꼬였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았거든요. 사사기의 스토리가 왜 꼬였습니까? 부르짖지 않았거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거든요. 민족이 꼬이고 개인의 인생이 꼬여버렸습니다. 근데 삼손은 부르짖었을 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이제야 경험하게 된 것이죠. 엔학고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까지 부르짖지 않고 있냐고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도전의 말씀을 하고 계시죠. 왜 부르짖지 않느냐? 여기까지 인생이 꼬이고 나라가 지금 꼬여버렸는데 왜 부르짖지 않고 있느냐? 실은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여러분의 인생이 혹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였어? 라고 생각되십니까? 그 이유는 정확하게 성경에서 진단합니다. 부르짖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기 때문에 인생이 꼬여버린 겁니다. 부르짖을 때 정상적인 시스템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꼬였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러면 지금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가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것이 되지 않는 이상 꼬인 인생은 풀려지지 않습니다. 뭐 그냥 계속 그렇게 살겠다고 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나 그냥 그래도 이렇게 살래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꼬인 대로 살아야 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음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삼손은 경험을 했고, 나중에 마지막 사사로서의 최후의 사명을 감당할 때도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나로 하여금 마지막에 이 블레셋 사람의 원수들을 갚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함께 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때 삼손에게 임하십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꼬인 인생이 아니라 풀린 인생이 되길 주님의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은 그 부르짖는 자에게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